어, 여기가 어디죠?
안산문화예술의 전당이네요.
아, 두원이가 공연을 보러 왔네요.
어, 빨리 가자.
네, 빨리요, 빨리.
와, 잠깐만.
무슨 문제가 생겼나 봐요.
팔 세 이상이래.
팔 세 이상?
두원이가 여섯 살이잖아요?
아, 이럴 때는 하우스 어셔한테 물어봐야죠.
저희 아이 여섯 살인데 못 들어가나요?
네, 공연이 팔 세 이상부터 입장 가능하셔서요. 놀이방으로 안내 도와드려도 될까요?
오, 공연장에 놀이방이 있나 봐요.
네, 놀이방은 중앙홀 로비 왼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면 몇 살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삼십육 개월부터 칠 세 이하 아이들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전문 선생님과 함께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고 있어요.
야, 규모가 여기서 제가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야, 이분이 자격증을 보유한 선생님인가 봐요.
이거 한 번만 작성해 주시겠어요?
아동 인적사항을 적나 보네요.
아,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적는군요.
두원이는 이제 뭐를 할까요?
음, 안녕. 재밌는 디브이디도 보고
선생님과 유익한 책도 읽고
다양한 예술 프로그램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군요. 벌써 집에 갈 때가 됐나 봐요.
두원아, 엄마 왔다 가자.
두원이 표정이 매우 행복해 보여요.
부모님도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안산문화예술의 전당으로 오세요.
아이도 안산문화예술의 전당으로 오세요.